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겨울이 성큼 우리 앞에 다가왔습니다. 지난 가을 온 산하를 붉게 노랗게 물들었던 단풍들도 낙엽으로 사라지고 삭풍이 매섭게 부는 추운 겨울이 왔습니다. 추운 겨울이 오는 것을 반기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겨울이 어서 지나가기를, 그래서 따뜻한 봄이 와서 새싹이 움트고 꽃이 피기를 기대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겨울이 지나야 봄이 옵니다. 겨울이 지나지 않으면 봄도 만날 수 없습니다. 유다 백성들에게도 혹독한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하만의 음모로 죽음의 위기를 만난 그들은 어쩔 바를 모르고 하나님께 기도할 따름이었습니다. 그들 인생의 가장 매서운 겨울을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봄을 이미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그들의 봄은 바로 에스더 왕후였습니다. 모르드개의 부탁을 받은 에스더는 결심을 했죠. 내가 왕의 부름을 받지 않고 왕에게 갔다가 죽는 한이 있어도 왕을 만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신의 미모나 능력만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유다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는 오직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인도하셔야 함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그녀는 모든 백성에게 금식하고 하나님 은혜를 구하게 했습니다. 또한 자신도 금식한 후에 생명을 걸고 마침내 왕을 찾아갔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을 움직였죠. 에스더에게 반한 왕이 그녀를 반가이 맞은 겁니다. 왕후 에스더가 뜰에 선 것을 본즉 매우 사랑스러움으로 손에 잡았던 금규를 그에게 내미니 에스더가 가까이 가서 금규 끝을 만진지라. 왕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원이 무엇이며 요구가 무엇이냐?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도나 하니, 왕의 허락을 받은 에스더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왕의 마음을 얻기 위해 잔치를 열고 왕과 하만이 오도록 청합니다. 왕후의 초청을 받은 왕과 하만은 즐거이 잔치에 참석하죠. 그리고 에스더는 다음 날에도 다시 한번 잔치를 열 것이니 그들을 오도록 초청했습니다. 이렇게 두 번씩이나 그들을 초청한 것은 에스더의 절묘한 책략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왕을 기쁘게 하기 위함이었고, 둘째는 하만이 방심해서 실수하기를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에스더의 생각은 그대로 들어맞았습니다. 왕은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고 에스더에게 말했죠. 하만은 많은 신하 중에 자신만 초대를 받았다고 의기양양했습니다. 심지어 하만은 이제 누구도 자신을 막을 수 없다고 생각하고는 모르드개를 죽일 나무까지 세우게 했습니다. 그의 아내 세레스와 모든 친구들이 이르되 높이가 오십 규빗 되는 나무를 세우고 내일 왕에게 모르드개를 그 나무에 매달기를 구하고 왕과 함께 즐거이 잔치에 가소서 하니, 하만이 그 말을 좋게 여기고 명령하여 나무를 세우니라.
그러나 여러분, 사람의 마음으로 그 길을 계획한다고 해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야훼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사람의 귀에 한 치 앞을 모릅니다. 자신의 영화가 마치 영원한 것처럼 자만했던 하만이었기에 그의 최후는 더욱 비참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많은 자를 미워하십니다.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해치고 상하게 하는 사람을 절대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모르드개와 유다 백성을 해치려는 하만은 결국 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를 막을 에스더가 있었다는 것이죠. 만일 에스더가 없었다면, 그녀의 겸손과 헌신이 없었다면, 죽음을 각오한 노력이 없었다면 유다 백성은 최후의 날을 맞았을 겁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비록 에스더처럼 민족을 구할 수는 없지만 나의 삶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할 한 사람이 될 수는 있습니다. 나를 통해 내 이웃을, 내 가족을 살릴 수 있다면 얼마나 감사할까요? 여러분이 그 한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에스더 한 사람을 통해서 유다 민족이 멸망의 위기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우리도 에스더와 같이 기도하고 최선을 다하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주를 위해 헌신함으로 하나님이 부르시고 택하시고 쓰시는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